오늘은 일산지점을 개점하는 날입니다. 산림조합. 많은 귀분들이 오셔서 커팅을 하시고 계십니다.
<laughs> 백 되는데 이거.
너 자기 조합만 찍는 거 아니야?
<laughs> 확대해가지고.
어, 확대해가지고.
장갑을 끼신 후 왼손으로 테이프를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 가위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준비가 다 되시면 테이프 커팅을 하나, 둘, 셋 함과 동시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선 테이프 커팅 전에 기념 촬영.
산림조합 중앙회 회장님과 그리고 고양시 산림조합장님과 네 기분께서 커팅식을 하고 계십니다.
네, 테이프 커팅 전에 먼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일단 푸는 분들 푸해주시고요. 어, 정면에 사진 기자들이 한 백 분 계십니다. 정면을
그러니까 가운데가 잘 나오네.
금융 관련 쪽에 산림조합으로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채로 계속 유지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취재 열기가 너무나 뜨겁습니다.
카메라가 백 대야.
자, 그럼 테이프 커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산에 고양시 산림조합이 있어서 너무너무 편리하게 됐습니다.
자, 앞에 카메라를 주시하면서 아주 멋진 포즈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고양시 산림조합 일산금융지점 개점을 축하하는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는 동시에 테이프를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고양시 산림조합이 날로 번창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것으로 일산지점 개점식을 모두 마치고 식후 행사로 저희가 어, 이 층에서.